이 업종은 향후에도 좋다.
통신 서비스 업체들이 공격적으로 투자가
하, 저희가 아이티 부품을 얘기하면서 자동차 얘기를 이렇게 중요 비중 있게 다룰 거라는 거는, 아이티 부품에 보면 우리가 가장 쉽게 생각하는 이제 회로기판, 피씨비 쪽, 금 쪽이 있고 카메라도 있고 여러 가지 그게 있지 않습니까?
예. 네.
어, 영훈이 보시기에는 그 부품이 세분화돼 있는데 이 중에서도 조금 아, 이 업종은 향후에도 좋다 그런 게 있나요? 그 분야가 좀 있을까요?
어, 그렇게 보면은 약간 것처럼 모바일 부품 중이지만은 모바일 부품에서 벗어나서 새로운 전방 수업을 포트폴리오 바뀌는 게 대표적인 게 이제 반도체 피씨비예요.
음. 네네네네. 음, 음, 음. 네네. 피씨비.
넓게 보면은 이제 피씨비고 인쇄 회로 기판인데 요게 이제 세 가지로 좀 분류할 수 있어요.
인쇄회로 기판. 네네네네.
부품을 바로 실증하는 일종의 메인 기판을 에이치디아이라는 분야가 있었습니다.
네네. 네.
대부분 이제 삼성전자 이제 휴대폰인데 이제 삼성전자가 과거만큼 판매량이 늘어나지 않고 그 안에서의 기술 변화도 미미하고, 그다음에 삼성전자가 중저가를 대비하려면은 오디엠 생산을 늘려야 됩니다.
네네네. 음. 네. 음.
그럼 국내 업체들의 공급 비중 줄겠죠.
네. 네네.
그래서 이제 삼성전기, 엘지 이노텍, 그다음에 대덕전자, 최근에 이수페타시스가 그 에이치디아이 사업을 포기했어요.
음. 네네네. 아.
그럼 그쪽 비즈니스는 좀 안 좋은 거죠. 두 번째는 이제 알에프 피씨비가 옛날에 애플 아이폰 텐이 홈 버튼 없으면서 양단면을 이제 삼, 사층으로 있는 알에프 피씨비의 수요가 늘어났는데, 이게 애플이 또 새로운 라인업이 또 추가 안 되다 보니까 또 이게 매출이 또 정체가 있는 거고, 카메라 모듈 쪽에서 또 알에프가 들어갑니다.
네네네. 예. 예. 음. 네. 음. 정체가 있고. 네. 예.
근데 그것도 이제 트리플 쿼드 카메라 이후에 또 새로가 없다 보니까 그쪽에 또 이 마진이 기대했던 것보다는 수익성이 낮지는 않아요.
음. 아. 음. 네.
그래서 그쪽 분야도 좀 매력적이진 않아요. 근데 반도체 기판은 이 스마트폰에 들어가는 것도 있지만은 주로 아이템이 뭐냐면 반도체예요.
음. 네. 음.
초기에는 메모리하고 디램, 낸드만 들어갔는데 최근에는 이제 비메모리 쪽에 많이 들어갑니다.
네네네. 비메모리죠. 음.
그게 아까 피씨에 들어가는 씨피유인데요.
네.
그게 이제 서버 네트워크 시장이 커지고 있습니다. 왜냐면 우리가 클라우드라는 환경, 그다음에 뭐 메타버스라는 새로운 용어 나오면서도 이제 클라우드, 클라우드라는 산업이 커질 수밖에 없고요.
음. 네네네. 음.
자동차는 자율주행이 되면서 점차적으로 반도체 수요가 늘어날 거예요.
네네네.
그러면 결국에는 비메모리에 대한 수요는 메모리보다 클 수밖에 없다는 거죠.
음.
그럼 거기에 들어가는 이제 반도체 기판 수요는 늘어나는 거니까 결국에는 이제 이 피씨비 업체들의 포트폴리오는 이 에이치디아이 연성보다는 반도체 기판 쪽으로 계속 하는 거가 되는 거죠.
늘어나. 음. 반도체 기판.
근데 한국의 입장에서 유리한 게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메모리 쪽에서 세계 일, 이위를 하고 그러니까 기본적인 이 어떤 성장은 갖고 가는 거고, 삼성전자 입장에서도 이제 비메모리를 키워야 되는 거잖아요.
아. 그 일, 이위를 하고 있죠. 예. 음, 음, 음. 음. 네네네. 네네.
그런 측면에서 이제 이 또 포트폴리오의 성장이 있는 거, 이제 미국과 중국의 무역 분쟁이 한국 업체들한테 분명히 반사이익은 있습니다.
네.
왜냐하면 중국 업체 대만하고 거래하는 것보다는 어느 정도 기술력과 캐-, 아, 생산 능력을 갖고 있는 한국 기업이 이런 비메모리 쪽에 반도체 기판을 해준다면은 이 글로벌 반도체 팹리스 업체나 업체들이 거래할 수 늘어나는 거죠.
네. 음. 음. 네네. 음.
그런 것들이 이제 최근에 어떻게 보면 대덕전자나 심텍이나 그런 한테 이제 러브콜이 들어와서 신규 투자도 들어가고 이제 비메모리 쪽인 반도체 플리츠 비제이, 플리츠 씨에스피 그런 부분의 투자가 상당히 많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네네. 네. 음. 음. 음.
두 번째 하는 것처럼 카메라 모듈은 순수하게 스마트폰 쪽은 제한적이에요.
음.
왜냐면 스마트폰이 늘어나지 않고 이제 카메라가 네 개에서 뭐 다섯 개, 여섯 개 늘어나봤자 소비자들이 그렇게 와 하는 부분은 좀 없어요.
네. 네네네네. 그죠. <laughs> 그렇죠.
그러면 결국에는 카메라 모듈은 이제 자동차 쪽으로 들어가는 거니까 거기에 보면은 이제 백미러가 카메라로 대체가 되고요.
음, 음, 음. 네.
자율주행되면 이제 전방, 후방을 그렇기 때문에 카메라의 개수는 늘어납니다.
음.
이제 거기서 이제 제일 중요한 게 이제 물리적인 어떤 단품만 공급하면은 경쟁이 심해지기 때문에 거기에 또 알고리즘을 또 포함하는 게 또 중요해지는 부분이 있어요.
그죠.
그런 거를 이제 포커스를 맞추면은 카메라 모듈 업체들의 포트폴리오는 이제 스마트폰에서 자동차로 가는 거죠.
자동차로.
그런 것이 이제 엠씨넥스나 파트론이나 여러 업체들의 자료를 보면은 아마 미래를 얘기하는 것이 다 자동차 쪽인 거죠.
음. 네. 자동차요.
그래서 그런 쪽에 이제 변화되는데 포커스를 맞추지 기존 사업에서 매출이 뭐 전년 대비 십 퍼센트 증가, 그게는 어떻게 보면 한 분기 정도의 주가에 영향이 있을 수 있어도 뭐 최소한 일 년 이상을 기업을 보고 투자한다면은 그 부분은 중요하지는 않습니다.
예. 그죠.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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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아니, 사- 이게 쓸 수 있는 게 한정돼 있기 때문에 그런 업체들도 솔직히 그런 먹거리를 계속 찾아야 되는 거잖아요.
<laughs> 찾아야 됩니다. 예.
근데 그런 산업이 자연스럽게 이제 만들어진다면은 그걸 이제 기회로 삼아야 되는 거고, 분명히 여기서 또 기회가 있을 거고, 예.
네.
보면은 작년에 이제 코로나 때문에 가전제품들이 엄청나게 많이 이제 좀 팔렸단 말이죠.
네.
이제 집에들 많이 계시다 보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반도체 뭐 공급 부족도 얘기도 계속 나오고요.
네.
이게 부품주들한테는 어떻게 보면은 이걸 좀 수혜로 봐야 될지.
근데 이게 가전 산업을 얘기를 많이 하는데 문제는 뭐냐면 이게 파급 효과가 크지 않아요.
예. 네네네네. 네. 음.
가전에 들어가는 전자부품은 아주 일부만 하고 그것이 이제 상장된 기업에 포커스 맞춘 기업이 별로 없어요.
아, 일부. 음.
그러니까 결국엔 가전은 삼성전자, 엘지전자 이런 완제품 만드는 업체가 좀 수혜가 많지 부품회사 쪽에서는 상대적으로는 수혜는 덜합니다.
음, 음. 음, 음. 크게 뭐 저기 할 게 없다.
예, 예.
아,
다만 이제 티비 쪽은 워낙 그 패널, 그 다음에 일부 반도체 그런 것도 뭐 드라이브 아이씨라고 하시죠.
티비 쪽. 패널. 네.
그런 것들이 이제 수혜는 있는데 모바일 쪽 산업하고는 약간 다릅니다.
음, 음.
모바일은 워낙 많은 부품을 집적을 하기 때문에 관련된 뭐 value chain이 많아서 이제 스마트폰이 성장하게 되면은 부품 회사들도 같이 성장하는데 가전이나 그런 쪽은 조금은 어, 제한적인 거죠.
네네네. 음, 음. 네. 아,
저희.
이제 삼성하고 애플이 어찌됐든 간에 하반기 이제 신모델들을 또 이제 준비들을 하고 있잖아요.
네.
어, 아이티 부품 쪽에서는 이제 삼 분기 이후가 좀 약간 예술 성수기로 꼽힐 수도 있는데 삼 분기에 좀 어떻게 아이티 부품주들을 좀 눈여겨보고 우리 투자하시는 분들도 한번 노려볼 만 할까요?
어, 저는 이제 삼 분기 정도를 보면은 이제 향후 칠, 팔, 구 정도 기간을 본다면은 전자부품에 대한 매력도는 존재는 합니다.
네. 음. 음. 음.
왜냐면은 어쨌든지 아이폰 십삼이, 어, 십이가 판매가 좋았기 때문에 연장선을 보면 또 더 잘 팔릴 가능성도 남아있는 부분이 있고요.
네네네네. 네네네. 네네.
두 번째는 이제 삼성전자가 다소 이 분기 때는 반도체 어떤 공급 문제 때문에 조금 판매가 부자, 불안했습니다.
네. 음.
좀 그래서 일 분기보다는 조금 판매가 부진했는데 그걸 만회하기 위해서는 이제 삼 분기가 있는 거고요.
네. 네네네. 네.
삼 분기는 이제 삼성전자 입장에서는 갤럭시 노트라는 프리미엄 폰이 출시가 안 됩니다.
네.
그래서 그의 어떤 판매 수준을 어, 폴더블 폰, 갤럭시 폴드 쓰리나 갤럭시 플립을 어느 정도 만회하려는 전략 하나.
음. 음. 음.
두 번째는 그래도 갤럭시 펜 에디션이라는 상당히 좀 가격을 난 거를 물량으로 팔기 때문에 부품 입장에서는 이제 가동률이 올라간다는 거죠.
음. 음, 음, 음. 네네네. 아, 가동률이 올라간다.
예, 정적인 성수기로 들어가는 사이클이 되는 거죠.
음.
그럼 이 분기 실적이 좀 부진한 거에 대한 삼 분기의 매력도, 그 다음에 대형주보다는 좀 상대적으로 수익률이 좀 저조했던 그런 걸 두 가지를 마무리한다면은 주가는 좀 반등은 할 수 있다고 보는데, 이제 사 분기까지도 연장을 해본다면은 아까 그 부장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언택트 효과가 많이 줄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이제 뭐 초중고가 전면 등교, 뭐 저희 대신증권도 이제 재택근무가 칠월 달부터 많이 줄어들고 그런 것들이 본다면은 소비자들이 소득은 한정돼 있는 것이 기존에 이제 뭐 어떤 모빌리티 기기에 투자했다면은 향후에는 이제 소비, 여행이나 뭐 그런 쪽에 많이 든다면은 다소 우리가 추정했던 높이가 좀 내려올 수도 있다는 거죠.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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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네네네네. 아이고야. <laughs> 네. 네. 네네. 음. 소비. 음. 그죠. 그죠. 음.
솔직히 이 전자부품 쪽을 육 개월 연말까지 보고 들어가는 것보다는 이미 유월 달부터 조금 반등은 일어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연장선에서 조금 칠, 팔 정도 개인적으로는 조금 단기적인 투자 전략을 갖고 가시는 게 좋고요.
음. 음, 음.
팔월 말이나 구월 달에 정도는 뭐 제가 사 분기를 조정한다는 게 맞출 수는 없지만은 한 번 정도는 팔월 달, 구월 달에 아이티 전반적인 어떤 자료나 그런 걸 보고 사 분기와 내년도의 전망이 지금은 보고 있는 대로 그대로 가고 있는지, 다소 좀 센티멘탈 분위기가 또 약해지는 건지, 그걸 한 번 정도는 팔월 말 구월 초에는 점검할 필요가 있습니다.
음. 네네네네. 음, 음. 음, 음, 음. 음. 아.
왜냐면은 어, 칠월 말에 이제 대형 아이티 업체들이 이 분기 실적을 발표합니다.
네네네.
그러면 이제 삼 분기에 대한 전망치를 주는데, 저희 입장에서 이제 그런 것들을 계속적으로 교류를 해보면은 삼 분기까지는 우리가 전망한 거에 대해서는 크게 벗어나지는 않아요.
네. 네네네. 네. 음, 음, 음.
근데 회사들도 사 분기에 대해서 잘 모르겠다는 게 많아요.
아, 확신을 못하네요. 음, 음, 음.
예, 확신 못합니다.
이 팔, 구월 정도 되면 이제 뭐 기업에서 오는 오더라든가 아니면 내년 어떤 수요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다 업데이트 하시면서 이게 보고서 많이 녹이시죠?
예,
보고서 보셔야 됩니다. <laughs> 이거를 투자자분들이 일반적으로 알 수가 없어요.
예.
기업을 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애널리스트 분들이 이런 거를 매일 이렇게 체크를 하면서 이 분석 보고서를 또 내시는 거잖아요. 전망하고. 우리 그 박강호 <laughs> 연구원님 보고서를 꾸준히 보십시오. 거기 해답이 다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또 파이브지 분야로 좀 넘어가 보면요. 지금 이 미국, 중국이 막 여러 군데에서 계속 붙고 있잖아요.
예.
근데 이 통신도 지금 예외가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는, 어, 최근에 미국이 뭐 중국 장비 사용 뭐 전면 금지하기도 했었고, 법안 발의도 했었고, 그 우리나라도 중국 의존도가 상당히 좀 높은 편인데, 이 부품사들에게는 이런 부분들이 좀 좋지 않은 좀 영향을 주지 않을까라는 또 염려도 되기도 하고요.
네. 뭐 일단은 뭐 부정적인 영향은 좀 있다고 볼 수 있고요.
예. 네.
근데 기본적으로 본다면 당초 일, 이 년 전보다 이제 국가나 기업들이 이제 파이브지 장비, 뭐 인프라에 대한 투자가 조금은 지연된 거가 있습니다.
음. 네네. 음, 음.
그런 것들이 이제 뭐 국내 통신 장비 업체들 때도 매출에 영향을 줬다는 거고요.
네네.
이미 이제 파이브지 시대를 많이 얘기를 하는데 이게 우리들 애널리스트 연구원 입장에서 보면은 실제적으로는 이십팔 기가헤르츠라는 이 밀리미터 쪽의 이 주파수를 이용한 파이브지 스마트폰이나 서비스가 많이 등장을 해야 되는데 그게 워낙 고주파다 보니까 투자비가 많이 들어갑니다.
네. 네네네. 음, 음, 음. 네.
근데 이제 코로나가 터졌고 미중무역 분쟁이 있고 하다 보니까 이 투자의 어떤 규모나 시기가 다소 늦어지고 있는 분야에 있어요.
음. 네네. 음, 음,
그래서 이 이십팔 기가가 돼야지만이 자율주행도 어느 정도 앞서갈 수 있고요.
음.
두 번째는 이제 브이알이나 에이알, 뭐 우리가 요즘에 나오는 메타버스라는 개념도 좀 더 현실화될 수 있습니다.
네. 메타버스. 네. 음.
그렇게 본다면은 이제 일, 이 년 정도는 이제 기업들이 코로나의 대책 때문에 뭐 자금도 많이 투자하고 하는 건데 이게 어느 정도 해소되면은 아마 다시 파이브지에 대한 인프라 투자가 본격화된다면은 그때 모든 아이티 기업들이 또 수혜가 되고요.
네. 음.
그게 들어간다면은 이제 솔직히 피씨나 모든 아이티 하드웨어도 또 사양이 올라가요.
음. 네.
그러면 이제 반도체가 또 스펙이 올라간다면은 그 반도체를 또 커버하는 부품 회사들도 또 스펙이 또 올라가야 되는 거니까 결국에는 이제 물량 증가보다는 이제 에이에스피 올라.
음. 네. 음.
그 다음에 이제 한국 부품 기업은 이제 삼성이나 하이닉스 쪽에 또 오리엔된 부분, 미국과 중국의 무역 분쟁 때문에 이제 글로벌 반도체에서 또 거래가 늘어나고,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이제 앞서 나갈 수 있는 부분이 장기적으로 좀 낙관적으로 보는 하나의 견해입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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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삼성이 그 첫 파이브지 네트워크 언팩 행사를 했더라고요.
예.
보면은. 근데 거기 보면 이제 뭐 새로운 뭐 파이브지 기술, 뭐 솔루션 이런 걸 뭐 선보인다고 하는데, 그게 좀 어떤 의미를 좀 담고 있는 게 있습니까?
이게 결국에는 새로운 통신 서비스, 뭐 파이브지가 식스지로 넘어가고 본다면은 표준화가 가장 중요합니다.
네네. 네네네. 표준화죠. 예.
그렇게 보면은 이제 삼성전자 입장에서는 이제 파이브지 시대를 이제 선제적으로 열었고 장비를 이제 어느 정도 하려면 표준화의 개념이 필요하거든요.
네. 네네네.
그렇게 본다면은 이제 다음 세대인 육, 육지 그런 거를 먼저 보여주고 이런 것을 하고 있다는 거를 이제 글로벌 뭐 통신 회사든지 또 기술 제휴를 맺고 기술 개발할 수도 있고 장비 개발 그런 측면에서 계속 우리가 기술을 앞서가고 있다는 거를 보여준다는 측면이 강하지, 현재 이거를 뭐 일, 이 년 안에 뭐 매출이 일어나고 시장이 형성된다 그렇게 보지는 않습니다.
음. 네네네. 음. 음. 네네네. 음. 음. 네. 아, 근데 이게 파이브지가 상용화된 지가 벌써 이 년 됐잖아요.
네.
근데 실제적으로 스마트폰, 파이브지 폰을 쓰는 사람들은 이 서비스에 대한 불만족이 되게 이제 많단 말이에요.
예, 맞습니다.
뭐 잘 터지지도 않는다, 뭐 하면서 이 요금은 왜 이렇게 비싸게 받냐, 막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는데.
그럼 결국에는 이제 통신 서비스가 어, 글로벌적으로 인프라가 얼마나 이제 어, 설치가 되느냐가 하나 중요한 거고요.
네. 음. 네네네. 네.
그다음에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진정한 파이브지는 이십팔 기가 영역대로 가야 되는데 지금 육 기가 영역대거든요.
네네네. 음, 음.
그러면 예를 들어서 과거에 엘티이폰이 어떤 데이터를 주고받는 게 왕복 이 차선이었다면은 현재 파이브지 초기는 육 차선을 얘기를 하고 있고요.
음. 네. 네네네. 네, 예.
이십팔 기가는 이제 이십팔 차선인데 그러면 이제 데이터를 주고받는 속도가 좀 많아지는 거죠.
네네네.
그러면 결국에는 이십팔 기가 됐을 때는 이제 빅데이터라는 산업이 상당히 커질 수 있어요.
네.
그렇게 되면은 아, 우리가 얘기하는 쓰리디, 홀로그램, 그 다음에 이제 메타버스에 가는 개념, 그 다음에 브이알, 에이알 같은 컨텐츠가 많이 일어날 수 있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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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것들이 이제 보이면은 이 통신 서비스 업체들이 공격적으로 투자가 들어갈 거라고 보는데 아직까지는 그런 부분이 이제 형성이 안 되다 보니까 이 통신 서비스 입장에서는 투자의 효율성 측면에서 조금은 예상했던 것보다 투자가 지연이 되고 있는 것 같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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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소비자들이 파이브지 폰에 대한 좀 불만이 기대했던 거.
음. 음. 음.
왜냐면 예상은 우리가 애널들이나 시장에 나온 거는 미래 얘기를 끌고 왔는데 실제적으로 서비스가 제대로 안 되다 보니까 좀 불만이 있어서 그런 갭을 줄이는 데는 어쩔 수 없이 기회비용이라는 측면에서 본다면 조금 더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네네네. 네. 음. 아, 아니, 그러니까는 이게 지금 파이브지도 이루고 있는데, 이번에 언팩 행사도 나왔지만은 벌써 이걸 식스지라고 해야 되는지 육지라고 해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이 벌써 이 얘기가 나와요.
네.
그래서 뭐, 여기에 대해서 뭐 또 기술 투자도 한다, 뭐 여러 가지 얘기를 하는데, 어, 우리가 처음에 이제 파이브지 된다 했을 때 부품주들이나 관련 업종 종목들이 많이 이렇게 부각이 됐었잖아요.
네.
그러다가 점점 갈수록 이렇게 시끄러들었었는데, 이 식스지 이게 나오게 되면은 다시 한번 그런 또 바람을 불러일으키는 촉매가 될 수 있는 건지.
네. 지금 입장에서 식스지는 어, 향후 뭐 삼, 사 년 안에 이루어지는 서비스가 아니기 때문에 예, 그래서 그 식스지 관련해서 어떤 기업을 보기는 지금 시점에 너무 빠른 거 아닌가.
네. 그러게요. <laughs> 예. 네. 네. 그죠. 이제 끝으로 한번 좀 마지막 질문 드리면, 본인 이 통신 부품주들 현 시점에서 이제 보면 어디에 주안점을 둬서 우리가, 어, 투자 전략을 세운다거나 아니면 투자를 해야 될지 한번 좀 정리 좀 한번 해주세요.
어, 기본적으로 본다면은 이제 단기적으로 시각을 한번 정리를 해보면은 역시 이제 언택트 효과 때문에 어떤 노트북이나 모바일 기기 수요가 크게 증가를 했기 때문에 실적 개선이 좋았어요.
네네네. 네. 네네네. 네. 네. 네네.
근데 그것이 향후 이, 삼 년 동안 계속 지연, 아, 지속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 실적이 계속 우상향 되기는 쉽지는 않습니다.
음. 네.
분명히 산이 높으면 골도 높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는 조금 리스크를 준비를 해야 되고요.
네네. 네.
다만 어떤 개별 기업의 포트폴리오, 저는 이제 포트폴리오에 변화되는 부분이 있는데 이제는 한국 아이티 하드웨어, 특히 이제 부품, 통신 부품 회사들 입장에서 보면은 이제 스마트폰의 포트폴리오를 갖고 있으면은 리스크 요인이고 디스카운트, 할인 요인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음. 네. 음. 네.
그럼 결국에는 이제는 새로운 성장 분야의 자동차, 특히 이제 자율주행을 포함한 전기 자동차 그쪽에 대해서 고객을 어떻게 확보하고 있고, 그다음에 어떠한 준비를 하고 있고 기술적인, 그다음에 어떠한 이제 표준화를 따라가면서 고객을 확보하면서 수주를 하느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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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결국에는 이제 수주가 매년 증가하는 기업을 조금은 주의 깊게 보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음.
그래서 어느 정도 이제 모바일 쪽보다는 이제 신규 쪽인 전장 부품이 커지는 커브와 시기가 이 기업이 상당히 의미 있게 바뀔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네. 음. 하, 저희가 아이티 부품을 얘기하면서 자동차 얘기를 이렇게 중요 비중 있게 다룰 거라는 거는 과거에 생각, 생각을 못 했었는데요.
생각하습니다.
이제는 그 연구님 말씀 들어보면은 하, 스마트폰으로 모든 게 중심이 됐던 이 아이티 부품이 이제 또, 또 다른 한번 패러다임 변화를 좀 준비하고 있다. 이렇게 좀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생각보다 그 시기가 굉장히 좀 빨리 올 것 같다.
같습니다. 네.
저희가 뭐 이게 뭐 십 년 후, 이십 년 후의 문제가 아니라 이 스마트폰 보급이 단기간에 확 이루어졌듯이 이러한 산업들도 어느 순간에 오 하다 보면 확 올라왔을 수가 있단 말이죠.
네. 네.
그걸 대비해서 그런 관련 기업들을 한번 잘 찾아보시면 많은 좀 도움이 될 거라 좀 생각이 듭니다. 아, 오늘 우리 박강호 연구원님 모시고, 어, 통신장비, 전자기기, 아이티 부품주에 대해서 한번 쭉 얘기를 나눠봤는데요. 어, 솔직히 이 분야만 놓고 얘기를 더 이어가자면은 하루가 모자랍니다. 이게 워낙 많고 종목도 많고 업종도 다양해서 쉽지가 않은데 우리 조금 부족한 거는, 어, 연구원님 그 보고서를 많이 참고하시면 <laughs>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네. <laughs>
저도 나올 때마다 읽어보거든요.
네, 감사합니다.
근데, 하, 예, 근데, 어, 제가 많이 배우고 있습니다, 거기서. 어, 그, 앞으로 저희가 좀 이런 부분들을 많이 투자자분들 전달하기 위해서 좀 모시거든요.
예, 예.
시, 바쁘시겠지만 시간 되실 때마다 나오셔갖고 중요한 행사 있을 때마다 좀 한 번씩 이렇게 코멘트 좀 해주십시오.
네, 불러주시면 참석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그 증거로 남아요.
<laughs> 네, <laughs> 예.
<laughs> 예, 그럼 오늘 세 번째 시간, 예, 말씀 잘 들었고요. 아, 연구님 오늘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네, 고맙습니다.